오늘은 2025년 12월 14일 대림 제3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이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감옥에서 전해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요한에게 가서 너희가 보고 듣는 것을 전하여라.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귀먹은 이들이 들으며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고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그들이 떠나가자 예수님께서 요한을 두고 군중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구경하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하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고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고운 옷을 걸친 자들은 왕궁에 있다. 아니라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예언자보다 더 중요한 인물이다. 그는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사람이다. 보라, 내가 네 앞에 나의 사자를 보낸다. 그가 네 앞에서 너의 길을 닦아 놓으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알려주는 것은 이미 우리에게 오셨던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대림 첫 준비의 시간들 속에 배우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마주치는 한 인물을 보게 되는데 그가 요한입니다. 세례자 요한은 그때도 지금도 우리가 하느님을 떠올릴 때 가장 확실한 징표가 되어주는 인물입니다. 하느님께 충실한 신자는 어떤 모습일까에서 성직자의 초상처럼 되어 있는 것도 예수님보다는 요한에 더 가깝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주님에게서 발견하기 어려운 가치들이 마치 주님을 본받는 삶처럼 되어 있는 우리에게 그 모습에 가장 가까운 것은 당시에도 예수님이 아닌 요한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복음 속 우리가 쉽게 지나치는 장면이 있습니다. 오늘 자선주일에 만나는 요한은 스스로 자신이 어떤 허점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그가 보인 모습에 주목해 봅시다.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요한은 자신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예수님의 정확한 정체를 증명하기 위한 질문이 아닙니다. 그는 주님을 직접 만났고 그가 예언했던 분의 모습으로 정확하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보았으나 감옥에서 제자들을 보내 주님께 스스로 구세주이심을 확인시켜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는 하느님의 말씀을 들었다 사람들에게 말했고 주님을 보고서 그것을 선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자신이 확신할 수 있도록 주님께 질문을 전한 겁니다. 그의 생각에 주님은 그 뒤로 와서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이시고 그는 그분에게 종의 자리조차 부족하다고 고백했기에 죄인들 사이에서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에 적잖이 놀란 듯합니다. 사람들도 그가 말했던 나도 그분이 누구신지 몰랐다는 고백처럼 그보다 훨씬 더 거룩하게 나타나시리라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가장 앞에 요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요한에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에게 가서 너희가 보고 듣는 것을 전하여라. 요한에게 전해진 이야기는 주님이 하시는 일의 모습이었습니다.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귀먹은 이들이 들으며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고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는 내용입니다. 요한은 회개를 말하고 모두가 죄인임을 알려주었지만 주님은 죄인과 같은 처지의 사람들을 제대로 서고 살게 해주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요한이 지닌 속마음을 드러내고 고쳐주십니다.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요한의 부족함이 드러납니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느님과 실제 우리에게 오신 하느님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요한이 말한 주님은 심판자로 오시는 분이었고 우리에게 직접 오신 주님은 심판의 고난을 가지셨으나 그 대신 구원을 원하시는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그러나 생각해보면 요한이 깨달아야 했던 진짜 하느님의 뜻이 드러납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를 먼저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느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회교리 주간을 지냈고 오늘 자선주일을 맞이합니다. 그것은 사회교리에서 우리가 함께 살아야 하는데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이 가난한 이들에 대한 우선적 선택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줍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여러 준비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각자의 구원이 아닌 세상을 구하시려 하신 하느님의 뜻을 알고 주님처럼 서로를 사랑함으로써 서로 구원에 가깝게 부족함을 도와 함께 일어서고 고개를 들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최고의 모범이 된 신앙은 함께 살았던 그들 중 누구도 궁핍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모두가 가진 것을 내어놓고 함께 살면서 누구의 발전이나 성장을 은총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굶주리지 않고 함께 사는 가치로 땅에서 이루는 하늘나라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감옥에서 전해 들은 말씀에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의 준비 뒤에 이루어진 심판이 아닌 구원의 소식이 그를 기쁘게 했길 상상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에게 드러난 수많은 의심 중 첫 자리를 요한이 차지했음을 기억한다면 우리 최고의 신앙의 가치는 하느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과 기억하는 것임이 분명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